안녕하세요, 해피써킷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국내에서는 보기 드문 buyback 박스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buyback 박스란 파니니와 같은 정식 카드 제조처에서 발매된 제품이 아닌 그 박스를 오픈한 싱글 카드 또는 등급 카드를 재포장해서 판매하는 박스를 말합니다. 이번에 주식회사 푸토에서 제작하고 엠브이피샵에서 단독으로 발매하였습니다. 총 삼백 장 구성에 한 박스에 한 장씩 삼십 케이스를 제작하였습니다. 그러면 어떤 카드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대부분 등급 카드로 구성되어 있고 일, 이 번 hit은 루카 돈치치의 루키 카드들입니다. 그리고 트레영의 실버 루키도 보이고요. 자이언 카드, 자이언 오토 카드도 보입니다. 커리에 원년 프리즘이 있네요. 한번 쭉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Buyback 박스는 일반 박스에 비해서 회수율이 굉장히 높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신뢰도를 높이기 위해서 전부 박스를 라이브로 오픈하고 있습니다. 계속 보시겠습니다. 네, 이런 카드들이 히트로 있습니다. 최근에 등급 카드가, 등급비가 계속 상승하고 거기다가 굉장히 시간이 길어지고 있습니다. 작년에 제가 칠, 팔월 달에 보낸 카드도 아직 받지 못하고 있는데요. 시간을, 어, 절약하시려면 이런 buyback 박스를 구입하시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라고 생각됩니다. 체크리스트와 현재 가격 한번 보시겠습니다. 일 번 힛 육천백 불, 이 번 힛 가로카드가 이천오백 불로 삼천 불 이상 예상됩니다. 삼 번 힛 천사백삼십삼 불, 사 번 힛 구백십칠 불, 오 번 힛 약 천 불 이상 정도로, 아, 천 불 정도, 어, 천 불 근처로 예상되네요. 그리고 육 번 힛 육백 불, 칠 번 힛, 힛 육백사십구 불입니다. 일 번 hit이 약 칠백만 원으로 박스가에 비해서 이십 배 이상의, 어, hit을 터뜨릴 수 있습니다. 현재 이백이십오 박스 남았고 이백이십오분의 일 확률이면 굉장히 높은 확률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상위 칠 번 hit까지는 거의 박스가 두세 배 이상을 회수할 수 있기 때문에 아주 혜자로운 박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조금 더 내려보시면 십구 번 hit의 자이언 윌리엄스, 자이언 윌리엄스 루키 카드까지가 거의 핏값에 이상 되는 회수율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종종 이십일 번 이 조단 카드 같은 경우 조단 카드가 하위권에 있는데요. 박스 제작 시보다 조단 카드가 더 올라서 오히려 이게 또, 어, 좋은 hit이 될 수도 있겠네요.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